여름이면 피는 아름다운 꽃, 수국. 너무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꽃입니다. 부산 태종대, 충북 공주, 제주도 종달해변, 전남 강진, 울산 장생포 등등 전국에 많은 수국 축제장이 있습니다.
그녀의 웃는 모습은
최근 수국 명소로 급부상하고 있는 경북 구미 다온숲은 이천이십삼 년에 개장한 도심숲으로 여름이면 아름답게 핀 수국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활짝 핀 목련꽃 같아. 그녀만 바라보면 언제나 따뜻한 봄날이었지.
조금씩 소문이 나며 지역 주민은 물론 근교에서도 많은 관광객들이 여름이면 수국을 보기 위해 구미 다온숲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처음 울던 날 난 너무 깜짝 놀랐네.
구미 다온숲은 올해는 꽃 개화 시기가 늦어 칠월까지도 수국 꽃 구경을 갈 만한 공원입니다.
그녀의 고운 얼굴 가득히 눈물로 얼룩졌네.
주차장 넓고 입장료도 무료이며 화장실은 주차장에 있습니다. 공원이 크지는 않아서 둘러보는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
넓은 잔디 광장도 있어서 아이들과 마음껏 뛰어볼 수도 있습니다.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다온숲에는 수국 사십삼 종 삼만 이천 본이 아름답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젠 더 볼 수가 없네.
수국은 진심, 변덕, 처녀의 꿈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으며 다르게 진실한 사랑, 처녀의 꿈, 진심, 인내심이 강한 사랑이라는 꽃말도 존재합니다.
그녀의 웃는 모습을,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
중국이 원산지이지만 일본 등지에서 볼 수 있는 꽃입니다. 품종에 따라서 색깔이 고정되는 경우도 있지만 꽃의 색으로 토양의 산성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국은 물을 좋아하며 수국의 숫자가 물 숫자입니다. 청보라색, 자색, 분홍색, 흰색, 빨간색의 꽃이 피는데 꽃은 처음에 흰색으로 피기 시작하지만 점차 청색이 되고 다시 붉은색을 더하여 나중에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
토양이 알칼리 성분이 강하면 분홍빛이 강하고 산성이 강하면 남색이 되어 땅의 성질을 바꾸어 꽃의 색깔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
꽃 하나하나는 작지만 여러 개가 모여서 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크고 탐스러운 꽃다발을 이루어 노지 관상용은 물론 실내 소품용으로도 쓰이거나 부케 등에도 애용됩니다.
그녀의 웃는 모습을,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
수국과 비슷한 식물이 몇 있는데 수국이 유명하다 보니 이들이 수국으로 오인되는 일도 있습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
꽃 모양이 가장 유사한 꽃은 불두화라는 식물입니다. 백수국과 불두화의 꽃이 매우 흡사합니다.
이 밖에도 설구화, 백당나무 등이 수국과 비슷한 식물로 꼽힙니다. 구미 다온숲은 이천칠 년 쓰레기 매립장으로 사용이 종료된 공간을 공원으로 새로이 조성하여 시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다온숲은 체류형 여행지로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연로하신 부모님 모시고 꽃구경 나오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다온숲 조성으로 미세먼지 및 소음을 차단하여 그동안 쓰레기 매립장으로 고통받던 인근 지역 주민들에게 힐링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시민 모두가 도심 속에서 함께 어우러져 살 수 있는 마을 공원으로 변모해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게 매운맛이가. 무바 무바 땡초 마요 찹스 알싸 땡초 풍미 땅 감칠마요 폭발 땅 미친 바삭 보소 땅땅 마 땡초 마요 찹스로 위풍 땅땅 땅땅치킨.